와이프가 미국에 그냥 여행 갔는데 이 남.
아니 내가 딱 보니까 창로이가 내 복근이면 볼 수 있을 거라고. <laughs>
음.
중도세가?
어?
팔십일.
목표가 표준일 수.
한 달 만에 쪘잖아.
뭘 사이즈. 어.
근데 근육이 일 킬로그램 빠지고 체지방이 확 늘었지.
음. 음.
대박이지. 복부 지방 늘고 근데 그렇게 많이 먹은 건 아닌데. 많이 먹었나? <laughs>
술.
그러다가 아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고 나서 조금 빠지고 이거 다시 좀 빠지고 이것도 비슷했네. 근데 나 원래 몸통 근육 많이 없었는데 조금 올라왔더라. 잖아. 아이자면 결국 나이가 많아질수록 근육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게 점점 C 모양이 된단 말이야. C 모양이 되면 건강에 진짜 안 좋은 거고.
그래? 응. 오.
안 되겠다. 안 딸. 나 한번 뒤집을 때가 왔어. 결혼 축하해. 너무 이상하다, 기분이.
나도 이상. 잘하시라고요.
오빠, 잘 하시라고요.
이게 다 깨졌는데 이런 피부에 다 들어가면 나중에 진짜 큰일 난다 그래서 짝꿍님의 끝없는 걱정으로 인해 결제 버튼을 누르고, 아, 원래 박스 안 들고 들어가는데. 엄마. 어, 예. 짠. 이야! <laughs> 오, 아니 여기 카메라에도 필름을 붙이던데. 와, 어, 나 핸드폰 너무 작아진 것 같은데? 아이폰 십이 미니와 에잇 플러스의 크기 차이. 사실 디스플레이 크기만 보면 베젤 크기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요.
강원도에 왔어요. 저거는 오대산.
아, 진짜?
자, 오, 됐다.